빨리 잡아. 우리는 저 앞에 가 있는데. 못 들어가고 밖에 여기 있다가 추워서 아직 세 시로 열고 오셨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직 저기 넘어가 있는데 다들 오라고 저기.
어.
아우, 그럼 빨리 오라고 그래야 돼.
어이, 뭐야.
대표님이 안에 계시는 거죠? 가만히 계시라고 그러세요. 여기 계시죠? 응.
추워요. 나오지만
이십오 분 들어가셔야 된다는데 어딨어? 빨리들 안 오고.
한번 나오.
다들 춥다고 저기가 있는 거야. 이십오 분에 들어가셔야 된다잖아.
미리미리 가시라고.
아유, 참 어떻게 하냐.
전화를 해. 어디 누구 아는 사람 있으면 거기.
김영민 씨한테 전화했어. 나 핸드폰 안 가지고. 전화 어디 가세요? 대표님이 차에 계셔요. 기다리세요. 우리들 어디 있어요? 빨리 와라.
아니, 여기 계시는데 뭘 어디서 대해서.
계세요? 상담 상담사.
예? 뭐, 뭐, 그런 건 나는 모르겠어요. 거기 계시는데. 아, 전선을.
받을 수가 없어. 아니, 딸내미 여기까지 왔어서 지하철 타고.
아, 썸네일 막 하다가 그냥. <laughs> 아이, 참.
그래
아, 아니, 여기 들어가면 요거만 잠깐만 찍는 거야. 이거 찍지 말래요, 대표님.
내리자마자 바로 들어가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거만 그냥.
알았어, 물어봐. 대, 대표님 생강차 한잔 하시고 싶다는데 괜찮아요?
쳤어요? 찍지 말라잖아.
안 되네.
여기 들어가면 잠깐 찍는 거야.
찍지 말래.
이거 얘기하잖아.
아니, 바로 뒤간다고 뭐, 그러시니까.
예, 잘못했다가 뵙지도 못할 뻔했다. 어? 뵙지도 못할 뻔했어.
응.
예. 이십오 분에 들어가셔야 된대요.
아니, 누가 그러더라고.
어.
앉을 자리 없으니까 거기 가지 말고 여기 앉으시더라.
빨리 와, 빨리.
근데 난 그냥 왔어.
예.
앉을 자리 없다고, 거기 앉을 자리 없다고.
예. 이십오 분, 이십오 분에 들어가셔야 된다고. 응, 이 앞으로 좀 붙어요. 응. 예. 우리 저쪽으로 좀 붙을게.
네, 정재희 와있네.
예, 출석 아니, 여기 차에 계셔요. 차에 계십니다. 이리 들어가실 거죠?
안녕하세요.
응. 네, 이쪽으로도 좀 서요. 네. 야, 두 줄로 나눠서 대표님 들어가실 때 같이 서주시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 대표님.
아.
<laughs> 요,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어, 저기까지만. 아니, 요, 지금 가는 거 아니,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네, 아니, 나, 그렇지.
못 볼 뻔했지.
아, 급하게 키느라고 썸네일 또 그냥 못하고. 아, 만들려는데 막 해야 되는데, 어이, 벌써 도착하는 거야.
어?
아, 못 들어가게. 못 들어가겠다.
네.
네.
여러분들 이번에 후원 계좌들 채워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뭔 차? 어? 아, 네네네.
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최고, 최고.
수고하시는데 조원진 대표님 드리려고.
네. 음, 아, 이거 안 되지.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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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딸이
아, 오신 동지들 얼굴 좀 하나 찍어줘요.
네네.
딱 여기다 세워줘. 엄마 이 번 게이트네 그러고서 세워줘.
어.
응. 아니, 진짜 오늘 안 해줘.
가지고 나는 안,
엄마 기다려달라고 그런 거야, 내가.
오늘 안 해줘.
아, 동지들은 얼굴.
상록수TV. 네.
아,
예. 구독, 구독. 아, 많이 많이 사랑 좀 부탁합니다.
그래서 나는 저기 뭐야, 좀 하나 빼셔.
뭐?
누르고 다녀. 하나 빼.
어, 어,
자, 잠깐만요. 제 얘기 들어보세요. 저기 당직자 오늘 회의에 참석하실 분들은 당사로 출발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대통령 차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가시는 거 배웅하고 나가주세요.
어. 어, 이걸 분위기. <laughs> 자. 예, 예, 예.
그래 주시겠죠?
예, 예.
예. 예, 가실 분들은 여기 중앙당에 저 당직자 회의 가실 분들은 가시고,
이거 특별히 끓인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남으신 분들은 우리 대통령 후보가 나오시면 마지막까지 좀 해주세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 어, 엄청 뜨겁다. 금방 그 안에 있어가지고.
네, 대통령 차가 여기 있어요.
한잔 하실래?
성화는 보이는데 대통령 후보 소리가 안 나. 어, 아, 아, 생강차.
여기 컵 좀 하나 꺼내셔.
어, 이거 드셔야 돼.
아니요.
아니, 여기서 여기 드릴게요.
금방 따는 거야. 아니야, 금방 따는 거야. 내가 뜨거워서, 뜨거워서 내가 지금.
여기 드릴게요.
상록수TV. 네. <laughs> 네, 상록수TV. 자, 상록수TV.
뭐 해놨는데 벌써.
아이, 받아요. 자, 상록수TV.
다 해놨는데 저한테 가라고.
선배님. 예.
없는 사람을 줘.
아, 그러니까 받은 사람.
저기 아까 한 명 크게 나오.
선배님, 상록수TV. 예. 응, 구독, 구독. 예. 상록수TV 구독 빨리 부탁합니다. 예, 선배님, 상록수TV. 아유, 감사합니다. 예, 선배님, 상록수TV. 아, <laughs> 아, 이 선배님, 상록수티비.
응.
에이, 나는
연기 이십오 분에 올라와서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아, 알고 있어. 지난번에 계속 봤잖아. 예, 선배님, 상록수TV. 예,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대표님이 다 사람들 다 있어 있어.
예. 자, 선배님, 상, 상록수TV. 있어, 있어. 선배님, 상록수티비.
아, 김수현 내가 있어.
<laughs> 웃자고, 웃자고 하는 거지.
제일 먼저 해놨.
하셨다가 끝났을 쯤 같으면 다시 오셔서 저기 대통령 후보님 차가 여기 있습니다. 오셔서 박수 좀 치고 모여주자고요. 예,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오셨구나. 응. 아니, 그러니까 저쪽으로 저 편하신 데 가서 어, 댓글 전쟁.
우리 앉았던데.
대화면 나온대.
어?
저쪽에 정면 저쪽으로 가면.
어디? 아,
응, 응, 어.
에, 그, 그 하이라이트 그런 게 나오겠지.
댓글 전쟁을 예. 다 가셔서 편안한 데 자리에 앉으셔서 댓글 전쟁 시작하셔요. 예. 예.
여기 올라가야 돼, 올라가.
저 앞으로 가세요. 대형 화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가세요.
상록수TV 많이 많이 사랑 좀 부탁합니다. <laughs>
어, 너무, 너무 많이 안 와서. 좀 많이들 나와달라고 신준호 씨가.
그래, 카톡이나 이런 데 올려놨더만은 사람들이 왜. 알았어, 그러면은, 어떡한다?
갔다 와, 나 여기 있을게.
어?
이걸로 핸드폰으로 볼게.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한번 찍고는 올게.
응, 갔다 와.
예, 잠깐 찍고는 올게.
싹 몰고 와.
예?
싹 몰고 오라. 아, 우리 가야지.
그러니까, 요거 내가 좀 찍고 올게, 사람들. 네, 뚜루님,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좀 전에 들어가셨습니다. 네, 동지님들 많이 나오셔가지고. 네, 들어가셨어요.
네, 어제는 배트 치러 고생하시더만.
아, 네. <laughs> 예, 대표님 하신 날에 일로 와가지고 왔다가 중앙당 그 회의하는 것도 가야지, 이제. 요 잠깐 하고는. 최달링님, 감사합니다. 생방송.